2. 곤괘. 곤괘란 모두 음효만으로 구성된 상으로 그 근원은 태역 단계에서 비롯한 순음에 있다. 순음이란 정과 기가 어우러짐에 있어서 정이 퇴가하여 정성일변도의 성질을 띤 기운을 말한다. 이것은 마치 무저갱처럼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놈이다. 모든 기운이 서서히 가라앉기만 할 뿐 그 끝이 보이지 않는다. 그러다 보니 천지 만물을 모두 담고도 남음이 있다. 마치 자식을 품은 어머니의 마음처럼 삼라만상의 바탕이 되어주는 훈훈한 기운이다. 하지만 나쁘게 보면 잘 타오르는 변화의 불길에 찬물을 끼얹는 형국이 될 수도 있다. 곤괘에 나타난 지순, 지정함이 주변의 활기에 손상을 주어 맥을 끊어 놓을 수 있기 때문이다. 따라서 곤괘는 자신의 위치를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. 그곳은 바로 천하의 가장 낮은 곳이 될 것이다. 그런 곳에서 만물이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바탕과 거름이 돼주는 것, 이것이 곤괘의 타고난 천명일 것이다. 사람으로 치자면 곤괘는 성인의 상이다. 만일 수행자라면 반드시 이 괘상을 지녀야 한다. 다만 제구실을 못하는 곤괘는 우유부단하고 매가리 없이 될 터이니 각별히 주의해야 할 것이다. 삼위가 모두 엄이어서 오로지 응축하고 고요히 가라앉아 포용의 궁극에 이른다. 초중의 곤은 충돌이 없어 화합하게 되지만 변화를 더욱 약하게 할 수 있다. 말기에 처한 곤은 변화를 완성하거나 혹은 소멸한다. 곤의 덕은 지대하여 가히 성현의 상이다. 친서로서 살피면 모에 해당하고 수에 대응하면 이이고 사물에 비유하면 땅이다.